안녕, 지니키즈 친구들, 지니 언니예요. 오늘 지니 언니와 함께 해볼 지니TV는요, 핑크가 제일 좋아해요. 지금 바로 시작해볼게요.
핑크가 제일 좋아.
뭐든지 핑크색만 좋아하는 핑크 공주님을 소개할게요. 짜잔!
<laughs> 나야, 나.
옷장에 온통 핑크색 옷밖에 없어요.
어떤 옷을 입을지 모르겠어. 다 핑크라서 마음에 드는데,
보리공주님에게 핑크색 옷을 한번 입혀볼까요? 그냥 이런 후드티? 그런 청바지도 분홍색이에요. 그리고 이런 짧은 원피스. 원피스도 분홍색이에요. 신발도, 그리고 머리핀도. 우와, 예쁘죠? 그럼 한번 드레스도 입어볼까요? 짠! 짠! 드레스가 종류가 4개나 있어요. 이렇게 옷이 반짝반짝해서 너무 예쁘죠? 왕관도 한번 씌워볼까요? 어떻게 해야지? 볼까? 이렇게 드레스에 분홍색 구두에 머리핀, 왕관까지 씌워봤어요. 완성!
아, 이쁘다. <laughs> 난 핑크색이 정말 좋아. 핑크, 분홍?
우리 공주님 핑크색이 진짜 좋대요.
좀 색이름도 이쁠까?
친구들도 핑크색 좋아하나요?
르르르르르.
핑크 공주님은 먹는 것도 특이해요. 꼭 핑크색만 먹거든요.
마실 거랑 먹을 거 좀 만들어줘. 핑크 음료를 만들어줘. 우유를 넣고,
핑크 공주님은 핑크색 음료수만 마신대요.
우유? 어떤 과일을 넣을까?
어떤 과일을 넣어야 핑크색 음료수가 될까요? 키위, 포도, 딸기 이렇게 3개가 있는데요. 키위는 초록색이고 포도는 보라색, 그리고 딸기는 빨간색이에요.
딸기?
짠! 딸기를 집어 넣어 보겠습니다.
믹서기로 슝슝!
믹서기로 슝슝슝! 우와, 핑크색 음료수가 됐어요.
사랑스러운 핑크!
맛있는 딸기 우유를 컵에 따르면 이렇게 빨대랑 이렇게 장식품으로 꾸밀 수도 있어요.
꾸며줘.
이제 케이크를 만들러 가볼까요?
핑크 케이크도 만들어줘. 어떤 시럽을 넣을까?
핑크 케이크를 만들려면 딸기 시럽을 넣어야겠죠.
딸기 시럽? 사랑스러운 핑크. 크림을 샥샥 펴발라.
이제 하트 모양 빵 위에 크림을 샥샥 펴발라 볼게요. 딸기 시럽도 발라 있어요.
짤주머니로 쭉쭉.
짤주머니로 쭉쭉쭉 짜볼게요. 짜자잔.
장식해줘.
우와, 맛있겠죠? 이제 지니 언니는 케이크 장식을 해볼 거예요. 일단 딸기 케이크니까 딸기가 많이 들어있어야겠죠? 딸기를 이렇게 하트 모양으로 둥그렇게 해줄 거예요. 우와, 딸기가 이렇게나 많이 들어갔어요, 케이크에. 그 다음에는 가운데 짠! 리본! 장미꽃도 가운데 놔주고 마지막으로 하트 쿠키도 콕콕콕 이렇게 박아주면 완성! 와, 진짜 맛있겠다.
우와, 정말 정말 예뻐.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요?
맛있다. 핑크라서 더 맛있나 봐. <laughs>
그럼 그 다음에는 이제 뭘까요?
르르르르. 내가 꿈꾸는 방이야. 핑크색으로 모두 물들여야지.
방을 핑크색으로 칠한다고?
어머, 핑크색이 없잖아.
핑크색이 없다니 어쩌죠? <laughs> 친구는 핑크색을 어떻게 만드는지 잘 알고 있죠? 두 가지 색이 필요해요.
핑크색을 만들려면 두 가지 색이 필요해요. 두 가지 색을 섞으면 핑크색이 되는 거예요. 일단 하얀색. 아까 딸기 우유 만든 것처럼 하얀색 물감에 빨간색 물감을 더해서 이렇게 섞어주면 예쁜 핑크색이 돼요.
사랑스러운 핑크. 아, 맞아. 흰색과 빨강색을 얼마큼 섞었는지에 따라 아주 여러 가지 핑크색이 나온다고 엄마가 그러셨지? 흰색이 많으면 연한 분홍, 빨강색이 많으면 진한 분홍이 돼.
이렇게 다양한 핑크색을 만들어 봤어요.
다 분홍으로 칠해봐야지. <laughs>
이제 다 분홍색으로 보리가 꿈꾸는 방을 칠해볼게요. 일단 벽지. 벽지는 조금 연한 핑크색으로 할 거예요. 그 다음에 바닥. 바닥은 조금 진한 핑크색으로. 그 다음에 문도 칠해줄게요. 문은 제일 진한 색으로 칠해주고 탁자도 제일 진한 색으로 칠해줄게요. 그거 말고도 이렇게 요렇게 침대를 칠해주고 짠! 침대에 달린 커튼은 약간 연한 분홍색으로 칠해줬어요. 그 다음에 여기를 한번 칠해볼까요? 이렇게? 진짜 온통 다 핑크색이에요. 그 다음에 이걸로 하지 말까요? 이걸로 할까요? 아니다, 아니다. 이걸로 칠해주고 카페트도 칠하고 소파도 칠해줘야겠죠? 소파도 칠해줄 거예요. 안 돼! 바닥이 잘못 칠해졌어요. 다시 하면 돼요. 그 다음에 또 뭐 해야 되죠? 이렇게 밖에 있는 풀도 칠해주고 화장대도 칠해줘야겠다. 그리고 짠! 아직 안 칠한 데가 있죠? 지니언니 그냥 넘어갈 뻔했어요. 큰일 날 뻔. 아이고! 이거 아닌데. 여기 이렇게 칠해주고 마지막으로 쿠션만 조금 빨간색으로 칠해주면 안 칠한 데 없죠? 다 칠했죠? 짠! 완성!
아, 정말 정말 예뻐.
근데 온통 핑크색이니까 눈이 좀 아픈 것 같아요.
나도 이런 방이 있었으면. <laughs> 요피를 빼먹을 뻔했네. <laughs>
요삐한테도 설마 요삐가 분홍색이 됐어요.
아이, 저런. 요삐는 분홍색을 싫어하는데.
분홍색도 싫어한대 요삐는.
아, 나도 있었지? 나도 핑크색이면 좋겠어.
보리야, 보리도 핑크색이 됐어요.
어머머머머, 내 몸 색깔 좀 봐. 역시 이뻐.
보리가 머리카락도 핑크색, 얼굴도 핑크색이 됐어요. 한번 이제 나가볼까요?
얘들아, 나 좀 봐. 나 정말 핑크 공주가 되었어.
친구들한테 자랑하러 온 거예요.
나 어때?
<laughs> 이제 친구들이 보리의 얼굴을 보고 뭐라고 말할지 한번 들어볼까요?
난 좀 이상해 보여. 왜? 언니 아닌 것 같아. 예쁜 옷이 이뻐 보이지도 않고, 난 언니 원래 얼굴색이 훨씬 이쁜 것 같아. 응? 그래?
호두는 조금 안 어울린다고 그런 말을 했고요. 그 다음에 카시오피아 뭐라고 할 거야?
와, 언니 정말 예뻐. <laughs> 역시 그렇지? 응, 나도 핑크 공주 되고 싶다. 내 색깔은 아주 아주 특별한 거라고.
카시오피아는 너무너무 예쁘대요. 그럼 마지막으로 자루는 뭐라고 할까요?
어? <laughs> 돼지 같아.
돼지. <laughs> 돼지 같대요.
뭐라고? 사람이 무슨 분홍색이야. 돼지가 분홍색이지. 너 딱 분홍 돼지 같은데? <laughs> 발랑발랑 꿀꿀꿀. <laughs> 말도 안 돼.
보리한테 돼지라고 했어요. 자루가.
응? 역시 분홍색이 좋긴 하지만 모두가 분홍일 필요는 없어. 모두 분홍이면 분홍색이 더 예뻐 보이지도 않는 것 같아.
맞아. 맞아, 맞아. 이렇게 하나둘씩 원래 색을 되찾아가고 있어요. 우와, 옛날 색이 더 예쁘죠?
<laughs> 역시 이러니까 더 좋은데? <laughs>
친구들, 오늘 지니 언니와 함께한 지니티비 어땠어요? 지니 언니도 보리만큼은 아니지만 핑크색 정말 좋아해요. 근데 이렇게 보니까 핑크색이 온통 칠해져 있는 건 별로 안 예쁜 것 같아요. 친구들도 그렇게 생각하죠? 그럼 지니 언니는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지니티비로 다시 돌아올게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